저 내일 호주 가잖아요. 캥거루 알죠?
네.
호주 명물.
네.
오늘 일단 지금 짐을 싸야 돼요. 왜냐면 제가 내일 가는, 내일 아침 새벽에 출발인데 짐을 한 개도 안 쌌어요. 지금 제가 일단 그 제 친구 페기의 그 팬들에게 이제 어 돌아가는 호주 굿즈를 제가 한국에 챙겨가기로 해가지고 그걸 먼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싱!
너를 만나 꼬여버린 내 인생이 너무나도 슬퍼.
저는 이렇게 여행 가기 전에 항상 뭘 챙겨야 되는지 적어놓고 체크하면서 챙긴답니다. 왜냐면 제가 기억력이 진짜 나빠요. 그러니까 막 한, 한 번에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쓸데없이. 그래서 계속 이걸 해야 되는데 다음 걸 생각하고 다음 거 생각하다가 전 거 생각하고 전 거 생각하다가 그 다음 거 생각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계속 까먹기 때문에 뭘 챙겼는지 이렇게 적으면 내가 뭘 챙겼고 안 챙겼고가 확실하고 빼먹을 일이 좀 적어져요. 먼저 적을 걸 적을게요. 어, 랩탑을 챙겨야 돼요. 핸드폰 충전기, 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
봉, 보배, 보배, 그리고
이어폰.
이어폰, 이어폰, 그리고 그 스피커, 그리고 뭐 일단 요 정도 기억나는 대로 적어놓고요. 여기서 시간을 많이 뺏기면 안 돼요. 어차피 또, 또 하다 보면 기억이 납니다. 햄버거 먹고 가실게요. 저는 불고기 버거 시켰고요. 아, 또 이렇게 집중해서 막 펜 딱 들었더니 역시나 햄버거가 왔네요. 똑똑똑. <laughs> 햄버거 먹어볼게요. 일단 저희는 이렇게 박스 테이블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음. 불고기 버거가 옛날 맛이 아니네. 옛날에야 라떼는 소스가 듬뿍 들었어. 진짜로. 네가 알아? 알겠냐? 에휴, 가 절로. 어찌저찌 해서 지금 아, 공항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영화를 한 편 찍었어요. 제가 돈이 들어있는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어쨌건 저희는 찾아서 가고는 있어요. 근데 예상보다 저희가 좀 늦었어요. 근데 잘 도착하겠죠 뭐?
그럼요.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빨빨.
저는 공항에 도착해서 잘 어, 수속을 끝내고 어, 나오자마자 그 제 친구 페기의 투어 매니저 알레사를 만나가지고 어, 호텔 들릴 시간이 없어서 바로 그 페기가 음악 트는 아, The party uh, space name is venue?
Oh, mm, eh, Roundhouse.
The party Roundhouse.
Roundhouse, yes.
Roundhouse. 저는 가서 거기 그 페기의 대기실이 있다 그래서 거기서 일단 대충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양날. 지금 이제 와가지고 페기 디제잉을 가기 위해서 여기 대기실에서 출발합니다.
Shut the fuck up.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제 친구예요. <laughs> 바이바이. 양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고, 제가 어, 밖에서 그렇게 논 건 잘들 보셨나요? 제가 첨부했을 텐데 노래가 아주 띵띵띵똥 띵똥 아직 흥이 가시지가 않았어요. 어떡하면 좋아? 그래서 저는 지금 말끔하게 씻고 지금 막 비행기 오래 타서 그런지 피부에도 막 이렇게 뭐 나고 이래가지고 팩까지 하고 지금 이렇게 다 씻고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설레이는 게 짜자잔 맥도날드. Oh my god, 맥도날드. Oh my god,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시켰어요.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그 세트랑 맥너겟을 시켰어요.
음흠. 우버이츠로 시켰고요. 여기 룸서비스가 끝났다 그래가지고 페기가 룸서비스 자기가 시켜준다 그랬는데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제 돈으로 제가 직접 우버이츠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너무 맛있겠네요. 냠냠스. 어, 이건 샐러드네요. 샐러드를 주문했어요, 제가. 그래도 뭔가 좀 건강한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또 내일도 달려야 되니까요. 이건 맥너겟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anyway, 저는 오긴 왔네요, 호주를. 우리 내일 만나요. 청청청청청청청 내일 만나요. 좋대꾸. 일어났습니다. 맥도날드를 먹고 자서 얼굴이 부은 상태예요. 코가 진짜 붓는다, 나는. 근데 먹고 자서 그런지 배가 고프진 않아요. 그래서 페기한테 일어났다 연락을 했는데 아직 자나 보네요. 여기 근데 콘센트가 이거야, 이 모양. 노트북도 지금 배터리가 방전돼서 배터리가 다 됐어. 저는 이거 알아요?
배터리가 다 됐어.
배터리가 다 돼서
전화를 못 받았어.
그래도 오늘 낮에 뭐 점심도 먹고 뭐 그러려고 하니까 나 또 나가서 시드니의 낮, 낮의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저는 어, 일어나서 페기가 준비를 다 했다 그래가지고 늦어서 정신없이 준비를 하느라 어, 나오는 건 못 찍었고요. 여기 이렇게 힐스, 아, 르벤 힐스라는 브런치 느낌의 어, 카페 겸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이 층에도 있는 것 같아. 이렇게.
Friday. Thank you. And ice latte, please. Thank you. 티셔츠 되게 이쁘다.
그치? 이건 브리또, 아보카도 토스트.
지금은 뭔가 쇼핑할 수 있을 만한 걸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길이 다 너무 예뻐요. Hi. 여러분, 제 친구 페기가 저에게 선물을 사줬어요. 예. Do you know who I am? 이거 사줬어요. 응. Wow. 딱이죠? 너무 귀엽습니다. 넹넹넹넹. 좋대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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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쥐인 줄 알았어.
깜짝이야.
어, 나 진짜 우리, 어, 야, 저거 뭐야? 저거 그거잖아.
뭐, 뭐, 뭐? 왜, 왜, 왜? 어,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저거. 아, 우와.
거기 가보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렇게만 볼래. 저거, 그거, 저거, 어, 저거 그거잖아.
아니, 근데 저쪽에 사진 찍어야 돼.
막 티비에서 막 보던 거.
그래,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
저희는 여기 museum을 갈 거예요.
어, 시끄러워.
여러분, 이게 바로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가려졌네.
그러게요. <laughs> 아니, 딱 찍으니까 이래. 왜? 항상 나는 이럴까? 여기 뭔가 contemporary art래요.
어, 발음 굴리는 거 봐.
어, contemporary art museum.
Contemporary.
오페라 하우스를 쫙 보여드리고요. 저는 네, 저는 이제 여기 art museum으로 가보겠습니다. 건물이 진짜 예쁘네요. 크고. 음, 뭔가 음, wow. 입구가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계단으로 되어 있네요. Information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바로 올라가는 거. So, more than thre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